근데 쟤네 똑같이 저러고 있냐? 아!
음료수 빵에서 야채 호빵 맛이 나.
배터리 꺼졌지 옆에.
이 육중한 몸체와
손님이 오셨어요.
어, 누구야? 네, 저희는 지금 핵오비, 핵오비 엠티를 위해 대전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목살을 사러 중앙시장으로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뿅!
여기는 바로
외부 촬영 주의, 주차 금지입니다.
아니라 짜란!
<laughs>
여기는 분위기가 정말 좋은 입구.
지금 환상의 나라로 들어가는 건가요?
네.
야!
이게 너무 좋은 게
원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laughs> 이거 여친샷, 여친샷.
없는 단독 펜션이라는
화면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집중을 못했어요.
빨리 오시죠.
고양이 펜션 안에서 핵오비들의 흥이라는 게 폭발하고 있다던데.
네, 바로 이곳이죠.
여시나요?
따라라라.
우와.
지금 제가 숯불로 고기 구워보는 게 처음이라서.
아, 지금?
예, 제가 예, 옆에서 항상 그냥 옆에서 보기만 했는데 귀찮아서.
아, 미리.
하다가 이제 옆에 불 붙이면서 구웠거든요.
예?
여자들만 와서 하는데도 있겠지, 당연히?
그냥 경인형 있으면 경인형.
고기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노란 불빛이 아래 있어. 네 마리 왔다고?
그럼 여기다 둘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안 돼! 안 돼! 안 돼! 싸운다, 싸운다.
아니,
고양이와의 전투.
와, 기분이 멋있어.
빠밤.
못 먹었는데 이 정도는 고양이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도 한 번에 딱, 탁 했을 때 닿지 않으니까.
맞아, 맞아.
근데 색깔 바뀌었어, 완전.
이 고기부터 하자. 이 고기부터 하자. 어. 올린 고기부터 하자.
달라, 달라, 달라.
얘네 기름이. 이거, 이거 들어야 돼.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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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집게 한 개 더 줘.
손 조심, 손 조심. 오.
조심해, 조심해야 돼.
아. 고양이가 도망갔어.
어, 대충
됐어, 됐어, 됐어. 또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어.
금방 이럴 거야.
아니, 근데 비비큐는 고생 맛인 것 같아, 내 생각에.
야, 너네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너는
거의 깔고 하는 게 좋아.
저희 지금 대청호 펜션에 왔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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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 돼.
안녕.
양말. 이제 돼요. 고기.
뭐가요? 뭐가 돼요?
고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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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구워져요.
이렇게 싸가지고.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이 나는 좋아.
먹방은 역시 헬이죠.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이 나는 좋아.